아이디어 퍼피라고? 띄어쓰기 아이디인가? 아, 띄어쓰기 아이디네. 짭이구나. 아직도 3토스 포토러시를 못 막겠다고요? 3토스 포토러시는 저도 막기 힘듭니다. <laughs> 예. 저도 아직 힘들어요, 그거는. 하준파파님 반갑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홍대현님만 힘드신 게 아니고 저도 힘들어요.
Not enough minerals.
그거는 막기 힘든 게 당연한 겁니다. 3토스가 괴롭히면 힘들지. 누가 해도 힘들지. 이수님 안녕하세요.
Not enough minerals.
아, 장성우님, 감사합니다. 종족이 지금 요래 나왔다. 견제 잘 보는 방법요? 계속 미니에 봐야죠 뭐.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처음에 견제 한번 맞고 나면 그 다음부터 열심히 봅니다.
Not enough minerals.
<laughs> 뭐 처음 맞는 거나 뭐 그렇다 치자 이러고 그냥. 상대편 투적을 하고? 그래. 아니, 저거 한 명인데. 저거 한 명인데.
Not enough minerals.
아, 아니네. 잘못 봤네. 미안해요. 투적 맞네. 저 친구가 제대로 봤구나. 아, 대훈님, 이동철님 반갑습니다. 손해찬님 안녕하세요. 우리 팀 나한테 또 그래 생각했겠다. 임마 이거 또 시작하자마자 12고 이랬겠네. 내가 잘못 봤네. 미안해요. 상대편이 투저그다. 간만에 레이스나 한번 달려볼까? 일단 포토러시 체크 한번 하고요. 누가 랜덤이지? 빨간색 랜덤? 아, 모으는데 링은 아닌 것 같은데. 라바는 모으는데 뭔가 저글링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자, 테란이고요. 후임막 가능? 박스앤쿡스가 제 회사냐고요? 아니요.
Unacceptable landing zone.
박스앤쿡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그 대표 사장님 이름 있습니다. 예. 아, 뭐야, 왜 이렇게 걸려 갑자기. 구 입막 안 되나요? 벌처로 빼어갈게요. 이 판 레이스를 한번 해야 되겠다. 요번 판은 레이스. 간만에 레이스는 한번 하자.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포막 됐고. 아, 병조 판서님 안녕하세요. 성품 막혔겠네. 같은 팀 뭐하는지 보면서 합시다. 토스 형님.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오, 야, 그래도 11시 저그가 좀 생각이 있다잉.
Not enough minerals.
아, 까비. 자, 일꾼 좀 싹 털어버릴게요. 아, 그거 재미 못 보지, 7시는.
Not
완전 글베이 됐네.
Overlord나 좀 따로 가볼까?
Research complete.
또 Overlord 두 마리 1+1. 아, 좋구요.
Not enough minerals. Vespene gas.
Overlord 1+1이네. 스포 박았나? 어우. 봤어. 일단 밖에 나와있는 over 좀 잡고. 괴롭혀보자. 일단 지금 우리 팀 저그가 너무 상황이 좋아서 할맛 날 텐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우와, 씨, 터렛을 뭐를 말고 가. 뭔데 왜 보이는데 이거. 아, Overlord 있구나.
Research complete.
왜 보이나 했네. <laughs> 저게 왜 보이지? 순간 Overlord만 잡아줘도 지금 뭐 제가 충분히 많이 시간을 벌어놓은 상태라서 상대편 지금 저그들 build 많이 꼬였거든요.
어우, 레이스가 손이 많이 가. 의외로 레이스 자칫하면 죽기 때문에 계속 봐줘야 되거든요, 이거. 저는 계속 레이스 모으겠습니다. 레이스 모아서 이제 뚝배기까지 한번 노려보자. 일단 게임은 이러나 저러나 지금 저희 팀이 엄청 유리합니다, 지금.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게임은 뭐 굳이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지금 뭐, 예, 우리 팀이 유리한 건 누가 봐도 유리한 거고. 혹시 한 방에 안 빌리려면 탱크는 좀 뽑아놔야 되겠네요.
Not enough minerals.
팀들이 왜 게임을 못 끝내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마땅히 쳐들어갈 만한 데가 없나? 탱크는 지금 일단 진출 못 하거든요. 자, 계속 한번 괴롭혀볼까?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이제 뚝배기 깨러 갑시다. 레이스 많이 모았으니까.
Insufficient Vespene gas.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Upgrade complete.
자, 한번 가보죠. 뚝배기 날리러. 지금까지 모아놓은 레이스 한번 쓸어 가자.
안으로 쑥 들어갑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리 종이 비행기라도 이 정도 쌓이면 종이 비행기가 아니지. 이건 날리겠지? 그렇지. 이거 못 날리면 말이 안 되지. 좋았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 돈이 얼마짜린데 그래도 씨. 와, 지본진 밀리는데 발키리 help를 해주네. 아, 착하다 야.